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J 시작합니다. 광주 전남 지역사회가 이재명 대통령 취임과 새 정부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2025년 대구광역시 교육발전특구 추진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평창군에서 가산 이효석 선생의 제83주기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보령시에서 민화와 함께 에너지 그린전이 개최됐습니다. 경상북도는 경북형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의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대선 승리를 견인한 광주 전남 지역사회도 일제히 이재명 대통령 취임과 새 정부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광주 전남의 압도적인 지지로 이 대통령이 당선된 가운데 지역발전 공약이 국정과제에 어느 정도 반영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민생 회복과 경제 살리기부터 시작하겠다며 비상경제대응 TF를 바로 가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불황과 일전을 치른다는 각오로 비상경제 대응 TF를 곧바로 지금 즉시 가동하겠습니다. 국가 재정을 마중물로 삼아 경제의 선순환을 되살리겠습니다.
압도적인 투표율로 이 대통령의 당선을 견인한 광주 전남 지역사회는 새 정부의 경제정책이 침체된 지역 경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경제단체는 입장문을 내고 지역발전 공약을 차질 없이 이행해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성장하는 진정한 균형발전 시대가 열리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도 TF를 꾸리고 이 대통령이 후보 시절 약속한 지역발전 공약을 국정과제에 포함시키는 데 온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여러 공약 가운데 광주는 미래차 인공지능 AI가, 전남은 에너지 고속도로 철강 화학산업 성장이 국정과제에 반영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와 전남의 오랜 숙원 사업인 광주 민간 군공항 이전도 정부가 해법을 찾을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KBC 박승일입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동대문구가 주민 안전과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2025년 제1회 추경 예산안 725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동대문구의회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구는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으로 총 725억 원을 편성해 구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일반회계 677억 원, 특별회계 108억 원 규모로 안전과 지역경제 활성화 등 주요 현안 사업에 집중 투입됩니다. 화재 피해를 입은 동대문 환경자원센터 복구와 도로 하수시설 정비 등 안전 분야에 94억 원 이상이 편성됐고 로컬 상권 지원과 소상공인 피해 회복을 위한 예산도 포함됐습니다.
이문이동 청사 신축과 50플러스 센터 신설, 장수 축하물품 지원 등 복지와 지역 인프라 강화에도 예산이 배정됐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다음 달 20일 동대문구 의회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이필영 동대문구청장이 장애인 통행 불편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체험은 새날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주변 무장애길 조성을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지난 23일 이필영 구청장은 장안평역 2번 출구에서 새날 동대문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까지 약 400m를 휠체어로 이동하며 단절된 보도와 파손된 블록, 상가 차량 진입로 등 장애물이 많은 현실을 확인했습니다. 현재 관내 등록 장애인은 15,000여 명에 달하는 가운데 이번 점검은 센터 주변 보행로를 무장애길로 조성하기 위한 사전조사로 장애인들의 이동권 보장을 위한 개선책 마련이 목적입니다. 구는 이 장애인의 안전한 이동을 위해서 실효성 있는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안동에 위치한 새날 동대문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월 1,000여 명이 이용하며 이 중 60% 이상이 휠체어 등 보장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포구에서 관내 어르신들을 모시고 행복하세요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마포구와 마포복지재단이 공동 주최 주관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관내 어르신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부 사전행사와 2부 본행사로 나뉘어 성대하게 진행됐습니다.
작년에 효 콘서트를 왔었어요. 근데 너무나 재밌고 정말 힐링이 되는 콘서트라서 올해는 제가 아주 그냥 포스터 붙이자마자 달려왔어요.
행사 1부에서는 노인성 질환 예방을 위한 교육과 노래자랑 무대가 펼쳐졌으며 무대에 오른 어르신들은 객석을 향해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행사 2부에서는 진성, 진미령, 김성환 등 가수들이 출연해 축하 공연을 펼쳤으며 가수들은 어르신들과 따뜻한 교감을 이어가며 진심 어린 존경과 사랑을 전했습니다. 마포구는 전통시장 빈 점포에 입점을 희망하는 청년 상인을 모집했습니다. 구는 청년의 사회 진출을 촉진하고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입니다. 사업은 청년들이 전통시장에서 본인만의 아이템을 활용하며 실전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사회생활의 생존율을 제고하는 데 초점을 뒀습니다. 이번 사업은 전통시장에서 장사를 희망하는 청년 상인들에게 마포 농수산물시장 내 공실 매장을 대상으로 임대료와 가게 환경 개선을 지원합니다. 마포구는 청년 상인 전통시장 한 달살이 사업을 통해 청년들의 사회 진출 기회를 높이고 전통시장에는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중랑구는 함께 키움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발표회는 지역 내 6개소 우리 동네 키움센터가 공동으로 주최했습니다. 우리 동네 키움센터는 2020년부터 운영해온 방과 후 돌봄기관으로 초등학생 자녀 양육 가구의 돌봄 부담을 줄이고 일과 가정의 양립을 돕기 위해 설립됐습니다. 이번 발표회에서는 150여 명의 아동이 방과 후 프로그램에서 익힌 악기 연주, 방송 댄스, 가죽공예, 캘리그라피 등을 선보였습니다. 다음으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광역시는 지역인재 양성과 지역 정주 기반 강화를 위해 2025년 대구광역시 교육발전특구 추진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협의회는 교육청, 대학 등 관계기관이 참석했습니다. 교육발전특구는 지역발전을 위해 지역의 교육혁신, 지역 인재 양성 및 정주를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대구시와 교육청은 매년 200억 원 규모의 교육부 특별교부금을 지원받으며 지역 특성에 맞는 특례를 제안해 특별법안에 반영함으로써 관련 규제를 완화하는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협의회에서는 사업 방향과 그동안의 사업 운영성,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교육발전특구 정식 지정을 위한 공감대 형성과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대전시가 대한민국 대표 리얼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를 대전에 유치했습니다. 시는 야구특별시로서의 위상을 더욱 굳건히 할 계획입니다. 대전시는 한밭 야구장의 대관 및 행정적 지원을 담당하고 스튜디오 C1은 방송 콘텐츠 제작과 대전시 홍보를 병행할 예정입니다. 프로그램은 은퇴한 선수들이 전국 고교, 대학, 독립야구 강팀과 맞붙는 컨셉으로 김성근 감독과 이대호, 니퍼트 등으로 구성된 불꽃 파이터즈가 매주 월요일 경기를 펼칩니다. 시는 이번 협약이 한밭 야구장의 효율적 활용은 물론 인기 예능 프로그램과의 결합을 통해 관광, 소비, 미디어 산업 등 분야에 파급 효과를 일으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2025년 제3회 농촌공간정책심의회와 서부생활권 실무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농촌협약사업 추진 경과와 향후 계획이 공유됐습니다.
이날 회의는 농림축산식품부와 체결한 서부생활권 농촌협약과 최근 선정된 동부생활권 사업을 중심으로 추진 상황을 설명하고 주민대표와 관계부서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군은 이날 회의를 시작으로 생활권별로 구성된 추진위원회와 유관부서 간 협업을 강화하고 지속적인 정보 공유와 의견 수렴을 통해 주민 수요에 맞춘 맞춤형 지역 개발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한편 횡성군은 서부생활권은 2029년까지 행정복지센터 복합화, 문화복지센터 증축 등을 추진하고 동부생활권의 사업 내용과 규모는 농림축산식품부 자문과 컨설팅을 거쳐 연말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평창군 협의회는 2025 찾아가는 청소년 통일교실을 개최했습니다. 교육에서는 학생들에게 북한의 현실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화 중고등학교 학생과 교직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북한 이탈 주민 출신 강사의 생생한 강연을 통해 북한의 현실과 평화통일의 필요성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찾아가는 청소년 통일교육은 민주평통 평창군 협의회가 매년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대표 교육 프로그램으로 청소년 눈높이에 맞춘 강연과 콘텐츠 구성으로 꾸준히 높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협의회는 앞으로도 청소년은 물론 군민을 대상으로 다양한 통일공감 활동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작가 가산 이효석 선생의 제83주기 추모식이 평창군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지역 단체장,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해 문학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이효석 문학선양회 주관으로 진행된 이번 추모식에는 박민호 이효석 문학재단 이사장, 유족대표 이우연 씨를 비롯해 지역기관 단체장, 문학인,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선생을 기리고 문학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일부 공식 추모식은 국민의례와 분향, 헌화, 이효석 선생 약력 소개, 추모사, 작품 낭독 순으로 진행됐으며 봉평초, 중, 고 학생들이 메밀꽃 필 무렵의 일부를 릴레이로 낭독하며 문학을 통한 세대 간 공감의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부는 선생 부부의 유택에서 유언장 낭독과 헌화로 이어지며 고인의 문학 정신을 되새기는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마무리됐습니다.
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도가 도청 내 연못과 정원을 정비해 도민과 직원 모두 머무를 수 있는 생태 휴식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도는 앞으로도 도심 생태 환경 개선에 힘쓸 계획입니다.
이번 정비는 신축 도의회 개원으로 보행량 증가에 대응하고 안전하고 쾌적한 보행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했습니다. 특히 대성로 방향 담장을 철거해 외부와 연결하고 열린 공간으로 전환했습니다. 연못은 기존의 바닥을 준설하고 유지보수가 용이하도록 개선했습니다. 수초를 심고 철갑상어, 비단잉어 등 수생 생태를 조성해 생명력을 더했습니다. 도는 앞으로 녹색 쉼터 조성을 늘려 공공청사 개방성과 도심 생태환경 개선의 모범 사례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지역거점 정보보호 클러스터 구축사업 공모에서 충청권 컨소시엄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사업은 충북과학기술혁신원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정보보호 인프라와 인력의 지역 불균형을 해소하고 지역산업의 디지털 전환과 보안 역량 강화를 위해 정보보호 클러스터의 지방 확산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클러스터 구축 사업을 통해 BT와 IT 융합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클러스터 내 테스트 베드는 오창 과학산업단지에 조성할 예정이며 향후 현장 중심의 사이버 보안 실증 공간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풍수해를 대비해 2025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에서는 주택 침수가 발생한 가상 상황을 설정했습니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은 매년 실시하는 국가 차원의 재난대응 종합훈련으로 재난 발생 시 대응 역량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은 증평군 보강천 초중리 일대 하천 범람으로 인해 주택 침수가 발생한 가상의 상황을 설정했습니다. 유관기관, 민간단체와 인력 장비 등을 투입해 재난 상황에 대응하는 토론훈련과 현장훈련을 동시에 진행하는 통합 연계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외에도 여름철 침수 피해 대비를 위해 재난관리 자원을 실제 가동 지원하고 지역 주민에게 역할을 부여해 실질적인 주민 참여를 강화했습니다.
보령시는 민화 작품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민화는 민초들이 어려운 현실을 극복하며 행복을 추구하는 통로로 애용돼 현대까지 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화 작품전은 보령 시민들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주고 일상 속 소망들이 이뤄지도록 도와주며 행복민원실 내 열린 놀이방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한국민화협회 충남지부 보령지회가 주관하는 이번 전시는 보령시의 탄소중립 선도도시 선정을 축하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김동일 보령시장은 이번 작품전이 시민들에게 탄소중립의 중요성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며 에너지 그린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보령시가 보령군 대천시 통합 30주년을 맞아 지역 우수 농수특산물을 소비자들에게 집중 홍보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시는 입점 제품에 대해 15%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보령시는 이번 온라인 쇼핑몰 할인 혜택 제공을 통해 추가 판로를 확보하고 지역 생산자들의 소득 증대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대상 품목은 쌀, 버섯, 건어물 등 120여 개로 보령이 자랑하는 다양한 특산품을 선보여 소비자들의 접근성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보령시 관계자는 보령 농수특산물이 모든 소비자들에게 더욱 사랑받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는 민관협력 데이터센터 모델인 경북형 클라우드 데이터센터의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데이터센터는 총 6메가와트의 정보화 부하 용량과 10메가와트의 수전 용량을 갖췄습니다. 이번 데이터센터 개소는 탄소 배출 저감 및 에너지 효율성 향상을 위한 친환경 설계 기술을 적용한 점이 주목됩니다. 지역 정보화 시스템을 안전하게 통합 저장, 관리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됨으로써 앞으로 디지털 지방정부 실현을 위한 클라우드 기반 시설로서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전환을 강화하고 AI 빅데이터 생태계 조성, 지역산업 육성을 전략적으로 추진해 디지털 경제 대전환을 가속할 계획입니다. 국립영천호국원이 충령당 제3관 건립공사를 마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해당 시설은 경북 지역 보훈 대상자들의 안장 서비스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제3충령당은 총사업비 329억 원이 투입돼 지하 1층, 지상 3층, 봉안시설 2만 5천 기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1층은 28개 영상참배실과 안장 행사를 위한 100석 규모의 강당 등이 갖춰졌고 2층에서 3층은 모두 봉안실로 구성됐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5만 5천여 기와 함께 총 8만여 기의 안장 능력을 갖추고 경북 지역 보훈 대상자들의 안장 서비스를 담당하게 됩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2단계 복공판 입찰 과정에서 특혜가 있었다는 의혹이 나옵니다. 일부 업체만 납품할 수 있는 특허 제품으로 제한했기 때문인데요. 발주처인 광주 도시철도 건설본부는 관리 감독에 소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2단계 공사 현장. 올해 초 공사 현장을 덮는 복공판 입찰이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일부 업체의 제품이 선정되도록 특혜가 있었다는 의혹이 일었습니다. 2단계 각 공구를 책임지는 시공사들은 무늬 H형 복공판과 중량 355kg을 조건으로 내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무늬 H형 복공판은 경기도 소재 업체가 디자인 특허를 출원한 제품입니다. 특허 문제로 다른 업체들은 구하기 어려운 자재인 셈입니다. 또 제조사마다 차이가 있는 제품 중량을 입찰 조건으로 못 박은 것도 사실상 입찰 제한 행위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H형 무늬 강제로 해라. 무게는 355kg로 해라. <laughs> 이런 경우는 이게 제한 입찰이라고 그러거든요. 입찰을 할 때 제한을 두는 경우 이것은 불법이에요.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구간에 복공판을 납품했던 광주 지역 업체들 사이에서는 원천 배제됐다는 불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즘같이 어려운 시국에 광주 업체도 할 수도 있는데 못하게 하고 광주 쪽은 그건 좀 불합리하고.
광주 도시철도 건설본부는 입찰 과정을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본부 측은 취재진에 보내온 답변서에서 시공사가 국가건설 기준과 시방서 기준에 적합하게 조건을 마련했을 것으로 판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복공판 입찰에 본부가 개입하는 것은 특혜 여지가 있다고 납득하기 어려운 해명을 내놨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
전남도가 유엔 국제기후회의인 COP33을 2028년 여수에 개최하는 것을 목표로 본격적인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개최 후보지인 여수에서 간담회를 열고 기후외교의 새 중심지로 도약하자는 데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전 세계가 뜻을 모아 발표한 교토의정서와 파리 기후협약. 두 선언문 모두 유엔 국제기후회의인 COP를 통해 발표되며 전 세계 도시 브랜드의 가치를 한층 높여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전남도가 여수를 기후외교의 새 중심지로 도약시키기 위해 2028년 개최 예정인 COP33 유치를 추진합니다.
출범하게 되면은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대정부 홍보활동, 범시민 유치활동이 전개돼야 되는데 여기에 따른 예산도 어느 정도 확보돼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COP33은 대륙별 순회 원칙에 따라 2028년 아시아에서 열릴 차례여서 우리나라 개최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2주 동안 열리는 회의에는 200개 나라에서 각국 정상을 포함해 2만 명이 참석하고 경제적 파급 효과는 3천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남도는 국가 위상 제고는 물론 지역 균형 발전과 동서화 모델을 제시한다는 구상을 앞세워 COP33 여수 유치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COP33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정부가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오늘 이렇게 서로 협의를 하는 것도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전남도는 앞으로 국정과제 반영과 국가유치 의사표명, 여수 개최도시 확정을 목표로 유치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KBC 박승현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미국 알링턴 텍사스 주립대 학생들이 제주를 찾아 15분 도시 조성을 주제로 제주특별자치도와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제주도는 미국 알링턴 텍사스 주립대 학생들이 제주를 찾아 15분 도시 조성을 주제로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UTA 서지원 교수와 재학생 10명이 방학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제주를 찾았으며 도가 제시한 전농로 사람 중심도로 조성 사업 아이디어 발굴에 나섭니다. 학생들은 두 개 그룹으로 나뉘어 전농로 현장을 직접 둘러보고 4일간 현장 학습과 그룹 프로젝트를 거쳐 다양한 아이디어를 도출할 계획입니다. 한편 제주도는 2022년부터 도민 누구나 거주지 가까운 곳에서 생활 편의를 누릴 수 있는 생활권 중심 도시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15분 도시 제주 기본 구상을 완성하고 4개 행복생활권에서 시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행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클릭 행사 톡톡 시간입니다. 강정마을 생태축제가 제주 서귀포시에서 열립니다. 강정마을 생태축제는 생태체험과 아웃도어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축제입니다. 이번에는 6월 13일부터 15일까지 열릴 예정인데요. 강정마을 생태축제는 일상 속 환경보호를 실천하고 생태보전의 중요성을 알리는 지속가능한 지역축제입니다. 365일 마르지 않는 강정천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으며 은어낚시 같은 생태체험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제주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보성군이 10월까지 전통차 만들기 체험관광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보성 전통차 농업 시스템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진행되는데요. 전통차 농업 시스템을 관광자원으로 개발하고 지역경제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보성군은 20인 이상 단체 관광객을 대상으로 체험비 또는 차량 임차료 중 하나를 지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